없이 지원해달라고 이명수 국회의원이 지금 의원 입법 발의를 지금 해놓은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같은 비슷한 사업들이 아까도 똑같은 얘기인데요.
네, 네,
여러 도, 국가, 우리 시 필요한 거니까 하긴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요한 사람들이 누군지 그 사업명 좀 정확하게 조사를 하셔야 될 것 같고, 그러면 도는 보니까 21년부터 남성 난임자에게도 난임 분에게도 지원이 되더라고요. 한방이.
네,
그러면은 국가 사업이나 저희 시비가 들어가는 것도 그렇게 똑같이 그렇게 됩니까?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한의원은 연계된 한의원은 저희가 시에서 그걸 지정하게 돼 있더라고요.
아닙니다.
도사업도.
본인들이 진료받고 영수증만 첨부하면 됩니다.
아무데나 갈 수 있습니까? 아, 그렇게 됩니까?
네.
예, 그건 알겠습니다.
요 출생 전후 사업에 관련해서 정부형 있고 공통적으로 추진하는 사업이 있고 또 전남형 있고 또 나주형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좀 효과성이 높은 대로 좀 사업이 좀 개편될 필요가 있다고 보고요.
네. 네, 나주형을 잘 이용해서 그 맹점이 어딘지 아니면은 또 미처 돌보지 못한 곳이 어딘지를 찾아서 나주형으로 이용해서 그것들을 서비스를 좀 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네.
그다음에 이제 한 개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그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 한번 살펴볼게요. 그 예산안에 1339페이지인데요. 여기에는 이제 사업이 얘기가 없어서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인데 여기에 이렇게 이제 두 명이 돼 있더라고요.
음?
이 사업이 좀 궁금해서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 지원이요.
청소년 청소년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까?
네.
몇 명이 지금 하고 있어요?
올해 한 명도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 명도 신청하지 않았죠. 그럼 매년, 근데 작년에도 한 사업이죠.
네.
네, 그럼 작년에도 신청자가 없습니까?
네.
이건 조건이 혹시 부모가 있거나 유무 뭐 이런 것도 필요합니까?
아닙니다.
그런 건 없고 무조건입니까? 그러면 저희가 그러면 실태 파악은 해보셨어요? 청소년 산모가 있는지 전혀 저희가 없어서 안 하는 겁니까?
그건 아직 파악을 못했습니다.
네.
그건, 예, 그건 파악을 못했습니다.
그러면 미혼모 시설에 들어온 혹시 미혼모 이제 시설에 들어온 뭐 청소년이라든지 청소년 근처에 있는 그런 산모는 없었습니까?
죄송합니다. 그쪽은 아직 파악을
미혼모 관련된 사업은 또 우리 사회복지과 네,
과장님, 여기서 청소년 산모 임신 출산 의료비를 지원을 하는데 아무도 신청자가 없어요. 그러면 진짜 청소년 산모가 없어서인지 아니면은 뭔가 문제가 있어서 이 절차 과정에 문제가 있거나 신청하기가 좀 어려워서 문제인 건지 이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파악해 보신 문제 아닙니까?
네, 네. 예, 그 부분은
그러면 어디를 찾아보는지, 그럼 미혼모 시설에 그러면 청소년 산모가 들어와 있는지, 혹시 문제가 있어서 여기 몰라서 못한 건지, 뭐 이런 문제 파악해서 사업이 없으면 그냥 아, 없구나 이렇게 끝이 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 사업은 제가 의원님 지적한 대로 그 뭐 미혼모 그쪽 기관이나 이런 데 좀 통해서 관련된 부서를 통해서 파악을 해서 그런 서비스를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제 꼭 보건 이제 행정과에만 얘기되는 국한되는 얘기는 아닌데요.
네, 네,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이번에 행감하고 여러 가지 사업들을 보면서 저희 이제 여러 가지 사업들이 도도하고 뭐 여러 가지로 국가에서도 하고 시에서도 지원을 하는데 우리 시가 지방분권 시대에서 우리 시가 예산을 각자 우리가 쓰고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아니면 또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이나 정책을 개발하거나 새롭게 찾아보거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부족하다고 여겨졌어요. 그냥 준한 사업, 원래 있던 사업들 예산은 따와서 그냥 그대로 실행하는 거에만 좀 초점이 맞춰져 있고 새롭게 뭐가 필요한지, 그래서 필요하다 그러면 법적으로 무슨 문제가 있는지 아니면 뭐 어떤 문제가 정책적으로 뭐가 문제가 있는지 그 부분까지 파고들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그것까지도 좀 바꿔서 나주에 맞게 나주를 시민들에게 만족도를 좀 높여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들이 조금 부족하다는 마음이 많이 들어서요. 지금 제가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말씀드렸지만 다 같은 맥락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업을 하시는 데 있어서 찾아보시고 네, 서비스 이거 네.
그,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민선 8기 들어와서 지금 새롭게 지금 자체적으로 하는 사업이 나주형 그 난임부부 시설비 지원 사업하고, 그다음에 임산부 자산돌봄 서비스 사업은 전라남도에서 이제 우리 시가 최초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 나주시 출산장려금은 이제 6개월 거주 요건을 폐지하고 단 하루만 살아도 나주에서 이렇게 장려금을 지급할 수 있는 그렇게 제도로 그렇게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아까 의원님께서 이야기했던 대로 출산 환경, 보육 환경이 더 많이 개선되도록 그렇게 좀 정책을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좀 많이 적극적으로 네, 많은 분들이 혜택 받을 수 있도록 좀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이상입니다.
네, 박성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과장님, 난임 서비스 지원 건수가 좀 실적이 좀 있나요?
예, 있습니다.
그거 판정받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하던데.
예?
그거 판정받기가 힘들다고 그래요. 네, 다음 질의하시는 분 한강민 의원님 질의하시죠.
뭐, 대장님.
네, 황성민 의원입니다. 보건 업무에 고생 많으신데요. 그 조직 개편 통해서 분과가 됐죠.
예.
네, 그래서 그동안 보건소 운영의 업무 하중이나 근무 여건에 대한 많은 어려움, 좀 문제제기가 있었고 이번 조직 개편 통해서 이제 분과를 했는데 분과에 따른 뭐 변화나 뭐 긍정적 효과가 좀 있는가요?
그렇습니다. 그 사이에 그 전에 이제 보건위생과 있을 때는 감염병 관리 업무과 좀 가서 상당히 좀 업무가 가중했고, 우리 동료들이 막 밤 11시, 12시까지 근무를 해가면서 이렇게 쉴도 없이 이렇게 근무를 했었는데, 또 사무실도 좀 비좁았고요. 그 안에서 이제 사무실도 분리가 되고 또 업무가 이렇게 적정하게 또 배분이 돼서 이제 그런 부분에 상당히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분과가 되면서 이제 업무 분장은 잘 이루어졌다고 보시는 거고요.
네네, 그렇게 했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실질 증원이 없이 조직만 개편됐어요.
예, 증원 없이 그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조직 개편에 따른 충원이 아닌 현재 인원을 그대로 증원 없이 분과가 됐는데, 그럼 실질적인 뭐 그동안 문제시됐던 뭐 업무 하중이나 근무 여건 이런 것들이 그대로 이어지는 것은 아닌가 좀 우려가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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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인면동에 근무했던 우리 간호직 공무원들 다 올라왔는데, 결혼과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감염병 관리과만 이제 그분들이 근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지금 보건 행정과에 근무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지금 현업에 지금 실제적으로 업무를 보고 있어놔서 그걸로 좀 상당히 좀 많이 그런 커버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제 처음으로 과가 신설된 게 유일한 거잖아요. 그 이유가 어쨌든 뭐 코로나19를 비롯한 감염병 전문적이 담당할 과가 있어야 되는 의미도 있지만 기존에 이제 보건소 업무 자체가 워낙 하중이 많으니까 그 효율적 운영을 위해서 분과를 한 건데, 방금 얘기해 주신 것처럼 증원이 없이 분과가 되다 보니까 업무상 변화는 좀 없지 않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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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주도적으로 이제 과가 분과한 만큼 이런 요구를 뭐 인사 관련 부서에 강하게 좀 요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분과에 따른 뭐 긍정적 효과가 계속 나타나기를 좀 기대하면서 말씀드렸고요.
네,
두 번째는 그 뭐 시장님의 인수위 때도 뭐 이야기가 나온 것 같은데, 이제 공공형 의료 체계를 구축하는 문제에서 크게 이제 두 가지의 요구가 강하죠.
네,
첫 번째가 이제 남부권 중심의 의료 공백 문제.
네,
어쨌든 영산포에 있는 제일병원을 폐업한 이후로 남부권을 총괄할 의료기관이 없는 문제.
네,
그리고 지속적으로 지금 빛가람동 중심으로 요구가 돼 있는 이 소아과 병원 확대, 소아과 병원 확대, 이런 게 사실 많은 민원으로 발생이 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저희가 뭐 민간병원을 나주시에서 주도적으로 유치할 수는 없겠지만 실제 나주 의료원 설립 관련해서 여러 의견이 있었고 검토 과정이 있었는데 매번 당시 뭐 절차상 혹은 뭐 조건이 안 돼서 나주시 도입이 어렵다 이런 입장만 좀 반복이 됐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실제 남부권 의료 공백을 메꾸는 과정에서 나주시 의료원 설립에 대한 의견이 좀 꾸준히 제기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 검토가 해본 적이 있었을까요, 우리 보건소에서?
인수위 때, 제가 인수위 파견 돼가서 이제 그 검토를 좀 심도 있게 좀 했는데요.
네.
그 윤석열 정부의 공공의료 정책이 이 공공의료원 설립을 지향을 하는 겁니다. 민간 병원을 지원해서 그것을 활성화하자는 거고요. 상당히 또 그 공공의료원 설립이 또 막대한 예산이 들어가고, 또 광주시도 좀 공공의료원 설립하려고, 광주시 의료원 설립하려고 지금 예산했는데 지금 당초 예산에서도 상당히 큰 금액이 한 2,700억 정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시군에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최소한 우리 시 자체적으로 의료원을 설립하려면 500억에서 한 1,000억 정도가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운영비도 문제가 있고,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부분보다는 좀 민간 병원을 좀 지원을 통해서 좀 활성화시키자는 쪽으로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검토를 부서에서 좀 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제 관련된 부서에서도 하시고 여러 지역의 어떤 사례를 참고도 해서 그렇게 했습니다.